각자 자기가 먹고 싶은 메뉴로 취향대로 주문을 했어요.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도 또 괜찮네요. 드디어 제가 시킨 음식이 나왔습니다. 땀땀의 곱창 쌀국수. 우리 전주라 씨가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.
이면지 하나로 만들 수 있어요.
아, 진짜?
알게 모르게 은근히 중독됐는지 항상 푸드코트에 가면은 이걸 먹게 되네요. 안슝미가 시킨 음식도 나왔습니다.
와, 진짜. 근데 제주도 미쳐가지고 막 금방.
여기에 또 블루보틀이 있네요. 커피를 주문해서 가지고 왔습니다.
어. 아, 왜 이렇게 웃겨. 어, 여기 나중에 자국 남는 거 아니죠? 응. 벌써? 자국 남는 거 아니야? 그 부항 뜨는 것처럼 나중에 잘하면은, 어. 어. 너 수염 나, 그러면. 진짜야.